안녕하세요. 봉당힐TV의 성창훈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구독 누른 순간 복이 들어오고 돈이 들어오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다이어트가 됩니다. 눌러주실 거죠? <laughs>
오늘도 걷는다만 정처 없는 발길 지나 차운마사 님을 거였다. 아우, 취한다. 야, 순우가! 빨리 나와. 어디 숨었어? 순우가! 이놈의 계집 어디 숨었나? 빨리 나와!
저 여기 있어요.
술 가져와, 순우가. 술.
돈 없어요. 외상값 얼마만이 밀렸는지 몰라요.
이리 와. 술 가져와. 술 가져와.
싫어요. 돈 없어요. 아버지 이 배를 어떻게 하면 좋아요? 아버지 또 술 먹으면 금방 죽는다고 의사 선생님이 그랬어요.
왜? 이 배가 어때서? 이 배는 사장님 배야. 술 가져와.
시, 싫어요. 세상에 올아버지 같은 사람은 없을 거야.
왜 없어? 옛날 내장에 가봐. 나보다 술 엄청 먹고 술 주정하는 사람 더러 있어. 술 가져와.
싫어요. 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이제 금방 죽을지도 몰라요. 아버지 미워. 정말 미워. 나 멀리 떠날 거야. 아버지 때문에 엄마도 돌아가시고. 음...
어, 어, 순우가, 순우가. 자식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몰라. 아무리 도둑놈 같은 아버지라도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한결같이 다 똑같단다. 김행수. 바쁜 사람들도 굳센 사람들도 바람과 같던 사람들도 집에 돌아오면 아버지가 된다. 어린 것들을 위하여 난로에 불을 피우고 그네에 작은 못을 박는 아버지가 된다. 저녁바람에 문을 닫고 낙엽을 줍는 아버지가 된다. 세상이 시끄러우면 술에 앉은 참새의 마음으로 아버지는 어린 것들을 생각한다. 어린 것들은 아버지의 나라다. 아버지의 동포다. 아버지 눈에는 눈물이 보이지 않으나 아버지가 마시는 술에는 항상 보이지 않는 눈물이 절반이다. 아버지는 가장 외로운 사람이다. 아버지는 비록 영웅이 될 수도 있지만 폭탄을 만드는 사람도 감옥을 지키던 사람도 술가게의 문을 닫는 사람도 집에 돌아오면 아버지가 된다. 아우더라.
아이고 배야. 아버지 때는 항상 씻김을 받는다. 어린 것들이 간직한 그 깨끗한 피로. 아이고 배야. 순옥아, 순옥아, 아버지 죽을라나 봐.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순옥아.
아버지! 아버지 죽으면 안 돼요!
순옥아, 정말 미안하다. 살아생전에 사랑한다는 말도 한번 못해주고, 아이고 이렇게 죽다니. 순옥아, 부디 행복하게 잘 살아라.
어,
정말 행복하게 잘 살아라. <laughs>
아버지, 아버지 죽으면 안 돼요. 아, 아, 아버지. 아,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나 혼자 어떻게 살라고. 시집도 안 보내주고. 미운 아버지 허전. 배가 남산만한 아버지. 간경화증 말기에다 위장까지 걸레가 되어 얼굴이 흑빛으로 죽어가는 미운 아버지. 기차무늬가 새겨진 환자복을 입고 바퀴 달린 침대에 누워 아무나 보고 살려달라는 미운 아버지.
한평생을 깡소주를 마시고 줄담배를 피우시며 횡상하시던 어머니를 울리던 미운 아버지. 자식이 남의 집 귀한 딸 데리고 와서 잘 살아보겠다고 집 나설 때 방 한 칸도 마련해주지 못한 미운 아버지. 내가 몸 다쳐 사경을 헤매일 때 하느님께 내가 무슨 죄가 많아 새끼가 먼저 죽어야 하냐고 가슴치며 통곡하는 미운 아버지. 이제 베갯잇을 물어뜯으며 너만은 부디 잘 살아야 한다고 가슴치며 통곡하는 미운 아버지. 그건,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야. 한방눈 내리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돌아가신 미운 아버지. 아, 내 심장이 울컥울컥 토해내는 뜨거운 빛 속에 숨어 슬피 우는 미운 아버지, 미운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이어지는 노래는 고향무정입니다.
별에는 밤, 윤동주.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일 듯 합니다. 가슴 속에 하나 둘 새겨지는 별은 쉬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는 까닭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어머님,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소학교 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태, 경, 옥 이런 외국 소녀들의 이름과 벌써 애기 어머니가 된 계집애들의 이름과 가난한 이웃 사람들의 이름과 비둘기, 강아지, 토끼, 노새, 노루, 프란시스 잼, 라이너 마리아 리켈 이런 시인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별이 아스라이 멀듯이. 어머님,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이 많은 별빛이 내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흙으로 덮어버렸습니다. 나는 밤을 새워 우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 무덤 위에 파란 잔디가 피어나듯이 내 이름자 묻힌 언덕 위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거이다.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거이다.